안녕하세요.
다모여
티비.
안녕하세요. 저는 필리핀에서 온 원예림입니다. 한국에 온 지 십 년 됐습니다.
나머지 분들 너무 표정이 무서워요.
긴장해서 그래요.
우리는 유치원에서부터 쭉 대학교까지 다 교복 입어야 돼요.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는 머리, 단발머리, 길어 안 돼, 염색도 안 되고 화장도 안 되고. 예, 근데 대학교 가면은 예, 대학교니까 자유 그렇게 해요.
대학교도 교복이 있는 거예요?
있어요. 예, 파란색. 예, 색깔만 맞춰요.
색깔만.
뭐, 뭐 길게 하, 하고 싶다 그러면 해, 짧게 입어도 되고요.
아, 베트남에서 어, 초등학교, 중학교 파란 치마 입고, 아, 남자 바지, 여자 치마 입고, 고등학교 전통 옷, 아우, 아우사이 입어요.
음.
색깔 없어요?
있어, 마음대로.
아, 내가 입고 싶은 거?
마음대로.
오.
캄보디아는 일 학년부터 고등학년까지 긴팔하고 반팔, 남자, 여자 다 입을 수 있어요. 대학교는 반팔, 치마하고 입을 수 있어요. 긴팔은 입을 수 없어요.
필리핀은요, 우리는 수요일은 자연스럽게 입을 수 있어요. 월, 화 교복 입어요.
아, 교복.
수요일은 내가 자연스럽게 뭐 입고 싶은 입을 수 있어.
아, 자유. 아, 교복 안 입고? 음.
왜냐면 빨래해야 되니까 우리 교복 옷.
음.
아, 한국에 아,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음, 학교 안 다녀잖아요. 방글라데시는 금요일 날 안 다녀요. 토요일 날부터 아, 목요일까지 학교 다녀요. 목요일 날 아, 점심까지 그 학교 다녀요. 다음에 집에 가서 아, 쉬는, 쉬는 날은 아, 한일 반 이렇게 쉬어요.
하루 반.
하루 반.
응, 하루 반 맞아.
하루 반.
아, 하루 반 쉬어.
방글라데시는 무슬림 너무 많아요.
음.
여기 택배날 기도 있어요. 점심시간에.
아, 기도.
때문에 이거 다 은행도 안 가고, 아, 다음에 사무실도 안 가고 학교도 안 가고 다 쉬어요.
필리핀은 만약에 학교부터 집에까지 가까우면은 그냥 집에 뭐지? lunchtime 걸어가서 끝나고 또 학교 가요.
음.
그래서 집에 가까우면 그냥 집에 왔다 갔다 해요.
아, 가-
만약에 집에 멀으면은 그때 도시락 사요.
아.
음, 우리는 점심시간 절대 외부 안 돼.
아, 우리는 나갈 수 있어요.
공부하는 시간 절대 외부 안 돼요. 금지되고 있어요. 진짜 안 돼요. 왜냐면 무슨 생기면 학교, 학교 책임하니까 다칠까 봐 그래서 금지되고 있어요.
음,
우리 못 나가요.
십 대 학생들이 연애를 하잖아요. 연애. 혹시 연애 다 십 대 때 해보셨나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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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좋아하는 거 모르고 그냥 재밌게 놀, 놀아서 남자하고 친구처럼 야 같이 물놀이 가자 그러면 가서 옷 벗고 막 뛰어놀고 <laughs> 친구들 남자 여자 모르고 같이 옷 안 입고 뛰어가서 나무 숲에서 숨겨 있어요.
맞아요.
<laughs>
편지.
필리핀에서는 만약에 좋아하는 남자 있으면은 아니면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은 편지 같은 거 쓰고 그래서 아는 사람 아 제가한테 좀
응.
비밀.
음, 어, 어.
들려줄까요? 이렇게 고백하는 거 그거 똑같아요.
아, 우리 부모님들이 금지. 와서 음, 보니까 어, 알아서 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아니요. 남자 여자 아, 좋아하는 어, 멀리 도망가고 결혼하고 다음에 오빠 엄마 엄마 아빠한테 와서 아, 음,
아,
결혼해요.
아니요. 어, 이렇게.
결혼해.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밀어서.
엄마 엄마 아빠들이 여기 금지 안 돼.
아.
엄마 아빠서 알아서 해요. 또 밤에 아, 전화 전화 안 돼. 여기 한국에 또 아, 이 학년, 삼 학년부터 핸폰 있어요. 우리 방글라데시는 없어요. 우리 방글라데시는 없으니까 엄마 아빠 숨어서 <laughs> 숨어서
비밀.
나무 밑에 숨어서
간식 같은 거 커피숍 이런 거 카페 가서 숨어서 음, 해요.
같이 같이 먹어요.
거기도 가서 숨어야 돼요.
<laughs> 숨어서. 아, 엄마 아빠서 알아서 이거 이거 결혼할 수 있어요. 다음에 아, 이런 거 engagement 다음에 만날 수 있어요. 저도 이렇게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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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혼해서 어, 우리 다모여 다모여
다
다모여 티비 이렇게 말하고
티비 눌러주세요. 이렇게 까?
다모여 티비
다모여 티비.
다모여 티비 구독 눌러주세요.
다모여 티비 구독 눌러주세요.